누구 하나 챙겨주지 않고 작은 통증은 참는 게 일상이 되고 몸에 이상이 생겨도 별거 아니야 하며 넘기다 보면 갑작스러운 사고가 너무 쉽게 일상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올해 92세, 여전히 환자를 직접 진료하고 있는 의사 지영철입니다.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느낀 건 단 하나. 노년의 건강은 특별한 치료보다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 오늘 영상에서는 혼자 사시는 부모님이 지금 꼭 알아야 할 건강 습관 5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건 부모님의 건강을 위한 정보이자 자녀인 당신이 꼭 챙겨야 할 이야기입니다. 혹시 멀리 떨어져 계신 부모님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만큼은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들려드릴 5가지 조언이 당신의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혼자 사는 노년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건강 상식부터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가장 자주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 넘어지는 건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생명 위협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65세 이상 노인의 골절로 인한 사망률 전 세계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들, 넘어지고 나서 스스로 일어나지 못해 몇 시간, 심하면 하루 넘게 방치되는 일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봤어요.
박사님, 그냥 욕실에서 미끄러진 건데 엉덩이 뼈가 나가고 그때부터 허리를 못 펴게 됐어요. 그날 이후로 혼자 장도 못 보고 외출도 무서워요.
그 한 번의 낙상이 일상 전체를 바꾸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왜 넘어질까요? 물론 다리 힘이 빠져서일 수도 있지만 제가 보는 진짜 이유는 이겁니다. 집안 환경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 겁니다. 거실에 깔린 낡은 러그, 욕실 바닥의 물기, 침대 옆 협탁 모서리, 낮은 조명, 이런 작은 것들이 순간의 중심을 무너뜨리고 평생의 건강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진료한 83세 김태순 할머니는 그냥 일어나서 화장실 가다가 발이 러그 끝에 걸렸어요. 순간 넘어졌고 손목이 꺾여서 골절이 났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컵도 못 드시고 혼자 밥도 제대로 못 챙기셨어요. 무엇보다 큰 건 자신감 상실입니다. 혼자 사는 게 무서워졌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모든 어르신들에게 그리고 자녀분들께 꼭 이 말씀을 드립니다. 부모님 댁에 가면 약을 먼저 보지 말고 바닥과 조명을 먼저 보세요. 아래는 제가 권하는 아주 기본적인 예방 방법입니다. 욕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 깔기, 침대 옆에 간접 조명이나 센서 등 설치하기, 거실 러그는 단단히 고정하거나 아예 제거하기, 계단, 문턱, 바닥 경계선에는 형광 테이프나 밝은 색으로 표시, 실내 슬리퍼는 미끄럼 방지 기능 있는 걸로 교체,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루 5분만이라도 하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계단 오르기, 앉았다 일어서기, 벽 짚고 발 뒤꿈치 들기 같은 간단한 동작으로도 다리 힘이 붙고 균형 감각이 살아납니다. 김태순 할머니도 그 이후로 매일 아침 3분 스트레칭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무릎이 너무 뻐근했는데 지금은 버스 탈 때도 불안하지 않아요.
그 말씀에 저도 참 기뻤습니다. 우리는 흔히 늙으면 다 그런 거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니에요. 준비하지 않은 노년이 위험한 거지, 준비한 노년은 훨씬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넘어지는 건 순간이지만 그 피해는 몇 달, 몇 년이 가는 일입니다. 특히 혼자 사는 부모님이라면 이 작은 예방이 가장 큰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분들, 이번 주말엔 부모님 댁 욕실 바닥부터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작은 점검이 당신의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약 복용 습관, 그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약이 건강을 지키는 도구가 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기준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약은 잘 먹는 것보다 제대로 먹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예요.
박사님, 약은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면 그 챙겨 먹는다는 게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약을 식후에 먹어야 하는지, 식전에 먹는 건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약은 없는지, 혹은 지금 그 약이 여전히 본인에게 필요한 약인지조차 잘 모르고 그냥 예전에 처방받은 걸 계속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처방전을 분실했거나 병원에 다시 가기 번거로워서 남아있는 약이나 지인에게 받은 약을 드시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제가 만난 79세 남기호 어르신이 그런 경우였어요. 혈압약, 당뇨약, 위장약을 6가지 이상 드시고 있었는데 어떤 약이 뭔지는 전혀 모르고 그냥 하얀 약, 빨간 약, 큰 약, 작은 약 이렇게 기억하고 계셨죠. 그리고 그중 일부는 이미 유효기간이 지난 약이었고 심지어 두 가지는 같은 계열 약이 중복돼 있었어요. 혈압이 지나치게 떨어져서 어지럼증이 오고 그게 결국 낙상으로 이어졌던 거죠. 약은 몸을 지키는 도구지만 잘못 복용하면 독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은 숫자가 아니라 관리입니다. 몇 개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약을 올바른 시간에 정확한 방법으로 복용하고 있느냐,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아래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해요. 3개월 이상 된 약은 병원 다시 가서 확인받기. 약마다 복용 시간과 조건 식전 식후금기 조합 기억하기. 비타민이나 보조제도 처방약과 함께 섞어 먹는 건 반드시 확인 후 진행하기. 그리고 자녀분들께도 당부드리고 싶어요.
부모님 댁 가셨을 때 냉장고 안에 약 봉지부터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약이 종류별로 분리돼 있는지, 유효기간은 지났는지, 복용 시간대는 적혀 있는지, 이거 하나만 잘 챙겨도 위험한 약물 사고의 절반 이상은 막을 수 있습니다. 남기호 어르신도 그 이후로 약 달력과 약 정리 상자를 사용하시게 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칸을 나눠서 하루 전에 미리 약을 넣어두시고 복용 후에는 체크까지 하시는 거죠. 이제는 약 먹는 게 헷갈리지 않아 편해요 하시더군요. 노년기의 약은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몸에 꼭 맞는 약을 정확히 먹는 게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지금 당신의 부모님 약봉지는 건강을 위한 지침서입니까? 아니면 잘못된 위험의 씨앗이 되고 있습니까? 오늘 영상 끝나고 한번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게 가장 무섭지만 가장 조용하게 다가오는 탈수와 소변 문제, 그 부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탈수와 소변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는 조용하게 그러나 무섭게 건강을 해치는 적이에요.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들, 이걸 거의 대부분 뒤늦게 알아차립니다. 먼저 탈수, 아, 물 마시는 거? 나 목 안 마르면 안 마셔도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노년기에는 이미 목이 마르다는 감각 자체가 둔해져 있습니다. 즉, 갈증이 느껴질 땐 이미 늦은 겁니다. 우리 몸은 물을 통해 체온을 조절하고 독소를 배출하며 뇌와 장기를 보호합니다. 그런데 나이 들수록 몸 안수 분량이 줄어들고 신장 기능도 떨어져서 탈수에 훨씬 더 취약해지죠. 탈수가 시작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고요? 입이 마르고 어지럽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변비가 심해지고 심하면 혼동과 기억력 저하까지 생깁니다. 심지어 심한 경우엔 탈수로 인해 혈압이 떨어지고 쓰러지는 사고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제가 경험한 85세 배영자 할머니는 갑자기 일어나려는데 눈앞이 캄캄해지고 넘어지면서 어깨뼈를 다쳤다고 하셨어요. 병원에 가보니 특별한 질환이 아니라 단순한 만성 탈수 상태였어요. 하루 평균 물 섭취량이 500ml도 안 되셨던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 식사 전후로 물 또는 보리차 소량씩 자주 섭취, 냉장고에 투명한 물병 한 개를 비치해서 하루에 2회 리필하도록 습관 만들기. 카페인 음료는 수분 손실을 유도하니 줄이고 대신 대추차, 우엉차, 미숫가루 등 수분 보충에 도움되는 음료로 대체하기. 특히 여름은 물론이고 겨울철에도 난방으로 인해 탈수가 더 잘 일어나기 때문에 계절 상관없이 물 섭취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소변 문제, 이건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 중에는 밤에 화장실 가기 불편해서 일부러 물을 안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어떤 분들은 소변 자주 마려운 걸 나이 탓, 방광 탓이라며 참고 넘기시고요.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밤에 2번 이상 깨서 소변을 본다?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질병의 신호일 수도 있다는 것. 당뇨, 심부전, 전립선 비대증, 심지어 수면 무호흡증 같은 질환들도 야간 다뇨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심코 넘기면 수면의 질은 떨어지고 피로는 누적되고 낙상 위험은 높아지고 몸 전체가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저는 어르신들께 꼭 권합니다. 소변 습관을 꼭 메모하세요. 하루 몇 번 보는지, 색깔은 어떤지, 밤에 몇 번 깨는지. 이 간단한 기록이 숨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단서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자녀분들도
엄마 요즘 밤에 자주 깨세요? 아빠는 소변색 괜찮으세요?
이 질문 한마디, 가벼운 듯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강 신호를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탈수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뇌부터 장기까지 영향을 미치는 위험, 야간 소변 문제는 잠을 깨고 삶의 질을 무너뜨리는 경고음입니다. 부모님이 물을 안 드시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작은 물병 하나 식탁 위에 올려드려 보세요. 그 한 잔이 당신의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에게 정말 무섭고도 흔한 적, 우울감과 고독, 그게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는 조금 조심스럽지만 정말 꼭 말씀드려야 할 이야기입니다. 바로 우울감과 고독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몸이 아픈 건 병원에 가시지만 마음이 아픈 건 그냥 참고 사기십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요. 자식들한테 괜히 걱정 끼치기 싫어서 나이 들면 다 이런 거지 뭐 하면서 마음의 병을 병으로 여기지 않으세요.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단언합니다. 우울감은 절대 가볍게 봐선 안 됩니다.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고 면역력, 식욕, 수면, 혈압, 뇌 기능까지 영향을 주는 명백한 질환입니다. 제가 예전에 진료한 80세 유옥분 할머니는
밥맛이 없고 잠이 안 와요. 사람 만나기 귀찮고 하루 종일 멍하니 TV만 보게 돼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위장 문제인가 수면 장애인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 남편분 돌아가신 후 3년째 거의 외출도 안 하셨던 겁니다. 무기력감, 자존감 저하, 수면 장애, 식욕 부진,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노년기 우울증의 전형적인 증상이었죠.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겐 이런 우울감이 아무 말도 없이 아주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 이 우울감이 몸까지 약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 우울증이 있을 경우 치매 발병률, 낙상 위험, 입원율 모두가 더 높아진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대화, 햇볕, 가벼운 움직임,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유지해도 마음의 컨디션이 크게 달라집니다. 제가 유옥분 할머니께 드린 처방은 딱 이거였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커튼을 열고 햇빛을 받기. 하루에 한 번 밖에 나가보기 10분만 걸어도 좋다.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건 매일 한 명에게 전화하기였습니다. 자식, 친구, 이웃 누구든 좋아요. 목소리를 내는 습관, 그게 마음을 살리는 시작입니다. 처음엔 귀찮아서 안 할 것 같아요 하셨는데 한 달 뒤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요즘엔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긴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으면서 마음이 회복되면 몸도 회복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자녀분들께도 부탁드리고 싶어요. 전화 한 통, 문자 하나, 부모님에겐 그게 하루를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영상통화해드리고 함께 일정 하나라도 만들어 보세요. 다음 주엔 같이 장 보러 가요. 그 말 한마디가 일주일의 활력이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립니다. 몸이 아픈 건 눈에 보이지만 마음이 아픈 건 조용히 건강을 무너뜨립니다. 외로움은 노년의 가장 큰 질병입니다. 하지만 관심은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혼자 사는 노인이 꼭 준비해야 할 것, 건강검진보다 영양제보다 먼저 필요한 건 바로 응급 상황에 대한 대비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지금 당장 오늘이라도 준비하셨으면 하는 내용입니다. 바로 응급 상황에 대한 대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건강해서 괜찮아. 별 탈 없이 살아왔는데 뭐, 괜찮아. 응급 상황이야. 남 일이지.
하지만 저는 60년 이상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예고 없이 찾아온 한순간의 위기가 평생을 바꾸는 걸 수없이 봐왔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 119를 부를 수조차 없고 쓰러진 채 몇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84세 이만호 어르신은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엉덩방아를 찍었는데 휴대폰이 거실에 있어서 연락도 못하고 4시간 가까이 움직이지 못하고 계셨다고 하셨어요. 결국 요추 압박골절 진단, 그 이후로는 외출도 거의 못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모든 어르신들께 이 네 가지는 꼭 준비해 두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응급 연락망 리스트 작성해서 냉장고에 붙이기, 자녀, 형제, 이웃, 주치의 연락처 포함, 휴대폰은 몸 가까이에 두고 단축번호 설정, 1번은 아들, 2번은 119 이런 식으로 낙상 방지 센서나 웨어러블 기기 사용 고려. 요즘은 자동으로 낙상 감지해서 자녀에게 알림을 주는 기기들도 많습니다. 복용 중인 약 리스트, 병력 요약 카드 지갑에 휴대, 응급실 도착 시 빠른 조치 가능. 이런 준비는 겁을 먹는 게 아니라 지혜롭게 사는 방법입니다. 어르신들 중엔 그렇게까지 해야 해?
라고 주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정작 그런 분들일수록 막상 상황이 생기면 대처가 안 됩니다. 응급 상황은 자주 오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한번 왔을 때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그 피해는 너무 큽니다. 그 한 번의 사고가 건강, 독립성, 자존감, 삶의 의욕까지 빼앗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자녀분들께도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 엄마, 우리 아빠 폰에 단축번호 등록돼 있나요? 응급카드는 집에 있나요? 이번 주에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 10분이 위기의 순간 생명을 지켜주는 골든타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응급 대응을 넘어 부모님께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당신의 건강을 나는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르신들에겐 무엇보다 큰 안심이 됩니다. 마무리하자면 노년기의 응급 상황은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건강검진, 영양제, 운동 다 좋지만 기본적인 응급 대비 없이 혼자 사는 건 바다에 구명조끼 없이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 5가지 오늘부터 하나씩 점검해 보시고 부모님께 꼭 알려드려 주세요. 이제 에필로그에서 오늘 영상 전체를 정리하고 마지막 당부의 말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5가지 이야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하나하나 들어보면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욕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 깔기, 약 정리 상자에 날짜별로 담아두기, 하루 두세 번 물 챙겨 마시기, 햇볕 보며 동네 한 바퀴 걷기, 그리고 폰에 자녀 번호 단축 설정해 두기. 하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이 5가지를 실천하는 어르신과 그렇지 않은 어르신의 건강은 6개월, 1년만 지나도 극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저는 92세의 현역 의사입니다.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았습니다. 노년기의 건강은 복잡한 치료나 비싼 건강식품보다 이런 아주 사소해 보이는 실천 하나하나에서 시작된다는 것. 혼자 사는 부모님이 걱정되시나요? 멀리 떨어져 있어 자주 못 챙기신다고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말로 100번 이야기하는 것보다 한 편의 영상이 훨씬 정확하고 부드럽게 부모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께 말씀드립니다. 이제 와서 무슨 변화냐는 생각, 그게 당신 건강을 가로막는 첫 번째 장벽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습관은 지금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은 아직 늦지 않았고 당신의 일상은 지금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의학적인 조언이기도 하지만 제 인생 경험이기도 합니다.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 아팠고 밤잠이 줄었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실천을 꾸준히 이어왔고 그 덕분에 지금도 환자들을 진료하고 주말엔 손주들과 공원 산책을 나갈 수 있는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건강은 하늘이 주는 선물이 아닙니다. 건강은 매일 우리가 주는 선물입니다. 내 몸에, 내 마음에, 내 삶에 주는 작은 선물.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부모님께, 형제 자매에게, 친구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주고 누군가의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92세 의사 지영철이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외롭지 않게 편안하게 하루하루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